안녕하세요. 반짝이는 하루의 다다입니다. 오늘은 프랑스 최고의 커트러리인 장듀보 라귀올 커트러리 보여드려요. 아마 커트러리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백화점에서 이 장듀보 커트러리를 분명 보셨을 거예요. 장듀보는 백화점 브랜드 중에서도 고가의 브랜드에 속한 명품 커트러리 브랜드입니다. 백 년의 역사와 전통을 가지고 있는 프랑스 명품 커트러리 장듀보 라귀올. 이 장듀보 라귀올 커트러리는요, 괜히 명품이라 불리는 게 아니에요. 공장에서 찍어내는 그런 제품 아니고요. 장인이 모든 공정에 참여해서 백 퍼센트 수작업으로 만들어지는 그런 커트러리예요. 이렇게 프랑스 귀족이 사용했던 권총이나 칼의 모양을 모티브로 해서 디자인되었기 때문에 유려한 곡선 라인과 고급스러움 품고 있고요. 그립감과 사용감도 탁월합니다. 프랑스 최고급 텅스텐 사삼영 소재로 만들었어요. 이 핸들 부분도요, 본드 사용 하나 없고요. 리벳으로 다섯 군데 일일이 작업해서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장듀보의 인기가 높아지면서 비슷한 제품들이 우후죽순 생겨나기 시작했거든요. 하지만 원조는 다르죠. 이 이피유 라벨은요, 프랑스에서 오랜 기술을 쌓은 장인이 만든 칼임을 입증해주는 마크인데요. 이 마크요, 장듀보는 보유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우리가 장듀보 커트러리를 구입할 때 꼭 알아야 하는 중요한 부분이 있어요. 구입처가 공식 수입사인지 확인하는 게 정말 중요한데요. 왜냐면 공식 수입사를 거치지 않으면 마감이 거칠어요. 입에 들어가는 커트러리인데 잘못하다간 입안에 상처가 날 수도 있거든요. 몇 년 전에는 실제로 입안이 다치신 분들도 계셨다고 해요. 그래서 그 이후부터는 공식 수입사에서는 별도의 추가 비용을 들여서 이 까슬한 부분을 매끈하고 부드럽게 이 차 폴리싱 과정을 추가해서 들여오게 되는데요. 병행 수입은 그게 안 되기 때문에 안정성을 보장받지 못해요. 저는 가격도 물론 중요하지만 한 번 살 때 옳은 제품을 사는 가치가 더 중요하다 생각하기 때문에 병행 제품보다는 가격이 더 높을 수는 있겠지만 썼을 때 안전하고 마감이 좋은 걸로 소개해드리고 싶더라고요. 이번 반짝이는 하루 다다에서 진행하는 장듀보 커트러리는요, 공식 수입사인 무겐 인터내셔널과 함께 준비했습니다. 국내 유명 백화점에서 판매하는 상품들이니까요, 안심하고 들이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커트러리 소개해드릴게요. 이 장듀보는요, 핸들 속에 들어가는 이 날 부분까지도 텅스텐인 풀텐 구조로 제작되었어요. 핸들 끝부분까지 한 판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상당히 높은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그래서 튼튼하게 오래 사용하실 수 있어요. 이 스탠드요, 속에 비어있는 그런 스탠이 아니고요. 야물차게 꽉 찬 통 스탠이어서 잡아보면 참 묵직하면서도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 받아보실 수 있어요. 또한 이 스탠의 소재도요, 프랑스의 최고급 소재인 사이공 사삼공 소재로 만들어졌고요. 의료용 메스를 만들 정도로 안전한 그런 소재예요. 커트러리 핸들 부분에는 고강도 고품질의 에이비에스 수지를 소재로 사용하는데요. 에이비에스 수지는 내구성이 강하고 쉽게 파손되지 않으면서 오염에도 강해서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어요. 유격이나 흔들림에 있어서도 리벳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절대 쉽게 망가지지 않아요. 장듀보 커트러리는요, 명품 커트러리답게 디테일이 하나하나 다 고급스러운데요. 귀엽고 고급스러운 꿀벌 디테일 봐주세요. 장듀보의 시그니처입니다. 여기 이렇게 검지손가락을 올려서 지지하는 역할로 활용되고 있는 부분인데요. 이것 보세요. 디너 커트러리와 디저트 커트러리. 꼭 엄마와 딸 같지 않나요? 너무 고급스럽고 예쁩니다. 그리고 여기 각인된 부분도 장인이 손수 각인한 디테일입니다. 이렇게 핸드메이드로 각인이 찍혀 있어서 훨씬 고급스러운 느낌을 자아내고 있어요. 장듀보 커트러리의 가장 핵심은 이 나이프인데요. 절삭력 정말 독보적입니다. 여기 이렇게 빗살 무늬로 되어 있죠. 절삭력이 정말 상당합니다. 음식 본연의 맛을 흐트러짐 없이 그대로 온전하게 즐길 수 있게 해줘요. 그래서 칼날이 식칼처럼 날카롭기 때문에 사용하실 때는 좀 주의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이번에 잼 스푼을 같이 진행하게 됐어요. 이거 보여드릴게요. 이거 보세요. 너무 고급스러우면서도 또 너무 귀엽죠? 손잡이 부분이 짧고요. 스테인리스 부분이 길쭉해서 깊은 잼통에서 잼 풀 때 정말 요긴하고요. 유자차나 청귤청 이런 것들 때도 너무 좋죠. 이렇게 이번에 다섯 가지 컬러 진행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이 열네 가지 색상 중에 난 어떤 컬러를 가져와야 하나 분명 고민이 되실 거란 말이죠. 제가 추천해 드릴게요. 일단 가장 베스트는요, 화이트 컬러예요. 그 어떤 그릇과도 모두 페어링이 가능하고요. 깔끔하고 순백의 청순한 아름다움이 느껴지는 게 이 화이트 컬러예요. 그 다음으로는 이 내추럴 컬러. 전 처음에 이거 보고 자개 장식 있죠. 은은한 펄감의 고급스러움이 느껴지는 그런 고급진 보석 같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햇빛 잘 드는 날 한번 비춰보세요. 너무 흐뭇하고 예쁘더라고요. 이 내추럴 컬러도 정말 인기가 많고요. 올리브 그린이랑도 컬러감이 맞아요. 그래서 섞었어도 너무 예쁘죠. 그리고 이 fruity red도 추천입니다. 이 fruity red는요, 식탁에 샐러드도 같이 이렇게 플레이팅 해두잖아요. 경쾌하면서도 화사한 느낌이 들어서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다크 블루랑 같이 써도 너무 예쁘고요.
고급스러움의 최고봉은 컬렉션 마블입니다. 이 마블 컬러는 화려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이어서 식탁의 품격을 높이 격상시켜주는 효과가 있더라고요. 쓰면서도 너무 예뻐서 계속 만지작거리게 되는 마블입니다. 그리고 실버 그레이, 저는 이 펄감 있는 실버 그레이도 추천드려요. 아까 내추럴이랑 올리브 그린에 같이 이렇게 둬도 조화가 너무 좋죠? 보면 볼수록 고급지고 너무 예뻐요. 그리고 이 브라운 계열도 무난하면서도 어느 그릇에나 다 잘 어울리는 고급스러운 커트러리예요. 그리고 여름 컬러 두 가지 있습니다. 토닉 네온 핑크, 토닉 퍼플인데요. 컬러가 정말 시원한 느낌을 주죠. 무더운 여름날에 쓰기 계절감 너무 좋고요. 브런치나 디저트에 경쾌하고 화사한 느낌을 줄 수 있어 요즘 쓰기 딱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컬러 보여드렸는데요. 컬러를 선택하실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 집 그릇이랑 컬러감이 맞느냐, 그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장규보 커트러리야 사실 거의 다 잘 어울려요. 그런데 유독 특히나 페어링이 잘 되는 컬러가 있기 마련이거든요. 하나라도 더 담으실 수 있도록 패키지 절약해서 지금 현재 진행 중에 있으니까요. 알차게 드리시길 바랍니다. 관련 정보는 고정 댓글 더보기란에 정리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남은 하루도 반짝이는 순간들로 채워주시길 바라고요. 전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